맨유, 다른 선수 찾아봐, 더 용, 이적설에 직접 반박. 프렝키 더 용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설에 직접 반박했다. 맨유는 체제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맨유는 호기롭게 리그 우승을 목표로 했다. 가능성은 충분해 보였다. 레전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금의환향했고 월드 클래스인 라파엘 바란과 제이든 산초가 합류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다. 바란과 산초는 부상과 부진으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호날두는 득점 랭킹 3위에 오르긴 했지만 내부 분열의 중심이 됐다. 맨유 수뇌부는 꽤 오랫동안 팀을 이끈 올레 군나르 솔샤르 감독을 경질하고 랄프 랑닉 임시 감독을 선임했지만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결국 일찌감치 다음 시즌을 준비했다. 맨유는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에릭 텐 하흐 감독을 다음 지도자로 낙점했다. 텐 하흐 감독은 일찌감치 맨유 업무를 시작했고 완벽한 변화를 천명했다. 불필요한 자원들을 빠르게 매각하고 기존 자원들에게 이메일로 경고장을 날리기도 했다. 활발한 영입도 예고했다. 많은 선수가 나간 만큼 영입은 불가피하다. 현지에선 이적 후보들을 예상하고 있다. 대부분 텐 하흐 감독과 연이 깊은 선수들이다. 그중 가장 강력하게 연결된 선수가 바르셀로나의 더용이다. 더용은 이번 시즌 바르셀로나의 핵심으로 활약했다. 리오넬 메시, 앙투안 그리즈만이 빠진 자리를 잘 메웠다. 공격 포인트는 많지 않았지만 중앙 미드필더에서 제 역할을 다했다. 하지만 최근 이적설이 불거졌다. 바르셀로나의 재정적인 문제가 이유였다. 축구 이적 시장 전문 매체 풋볼 트랜스퍼스에 따르면 바르셀로나는 6월 말일까지 5억 유로를 벌지 못하면 재정이 붕괴되는 상태라고 밝혀졌다. 더용이 매각 후보에 오르자 많은 빅클럽들이 접근했다. 맨유가 가장 적극적이었다. 더용의 옛스승이었던 텐 하흐 감독은 제자와 재회하기를 원했다. 현지에서도 그의 이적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다. 하지만 자신의 이적설에 대해 더용이 직접 반박했다. 그는 웨일스와의 유럽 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 경기 이후 인터뷰를 통해 입장을 밝혔다. 그는 몇몇 클럽들이 관심을 보이면 일부 선수들은 우쭐해한다. 하지만 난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큰 클럽에 속해 있다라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이적설에 못을 박았다. 그는 난 여기서 행복하다. 다른 어떠한 소식은 일절 없다라고 덧붙였다. 한유철 기자 이메일 주소 포포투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